자, 일 장 이십이 절 번분수의 계산에 대해서 계-, 얘기를 해봅시다. 이게 사실은 뭐 이렇게 많은 책에서 어 이렇게 별도의 장 섹션으로 얘기하는 내용은 아닌데, 우리가 어 나는 이게 제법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제 섹션을 따로 분할을 해서 어 지면을 할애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러니까 번분수라는 게 정식 수학 용어는 아니지. 어 근데 이제 이게 나는 이 말보다 겹분수라고 부르는 게 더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분수 속에 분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이 분모에 원래는 우리가 숫자가 그냥 정수가 왔는데 또 분수가 또 오는 경우, 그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혹은 또 분, 분모는 예쁜데 분자에 또 분수가 올 수도 있겠지. 어, 이런 걸 우리는 번분수라고 한다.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할까? 응, 어떻게 계산할까? 빨리 배웠으면은 초등학교 때 배웠을 수도 있어, 그지? 근데 어, 이게 의외로 또 안 배웠을 수도 있고, 중학교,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콕 집어서 배우질 않는단 말이야. 그렇다 보니까 어영부영 넘어가다 보니까 고등학생이 돼서도 이걸 어떻게 계산할지 모르는 경우가 꽤 많다. 그래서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그러면은 어, 아, 요걸 갖고 한번 설명을 해보자. 요걸 갖고 설명을 해보면은 우리가 뭐냐면은 요거는 한번 정의대로 가보자. 정의대로 가보면은 이거는 뭐냐면 나눗셈이지. 요거는 이를 삼분의 일로 나누란 소리야. 이건데 우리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야? 나눗셈 뭐라 그랬어? 역수를 곱하는 거라 그랬지? 그러면은 봐봐. 요게 있고 얘 역수를 곱하는 거란 말이야. 삼분의 일의 역수는 어, 삼이겠지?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된 거겠지. 그지? 어, 문제 없다. 오케이. 자, 요걸 조금 일반화 시켜 봅시다. 어, 조금 일반화 시켜서 요거를 자, A, B, C라고 하면은 뭐 내가 뭐 할지 다 알지? 똑같은 거야. 지금 A, B, C가 될 거고, 하, 이게 좀, 자, 그 다음에 A, 그럼 여기가 바뀌는 게 조금 복잡해져서 B, C가 될 거고, 이걸 계산하면은 B분의 A, C가 될 거다. 그지? 어, 요거를 로봇처럼 외우는 거는 공식으로 <laughs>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어, 이해하면 당연한 거지. 아, 자, 그럼 요걸 한 단계 조금만 더 레벨업을 해볼까? 한 단계 더 레벨업을 해봐서, 자, 분모 분자 다 복잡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분모 분자 다 복잡해. 그래서 분자에도 얘가 있고 분모에도 얘가 있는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글씨가 조금 안 예뻐 보이는데 어, 그건 기분 탓이야. 예쁘게 잘 써져 있어. 자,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어떻게 계산해? 그 정의대로 한번 해봅시다. 정의대로 일단 해보면은 얘는 그러니까 b분의 a를 D분의 C로 나누겠다는 소리고, 그지? 정의대로 계산을 해보면은 나누겠다는 거는 역수를 곱하는 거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됐다. 그지? 응. 문제 없지? 응. 그래서 요게 B, C, A, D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많은 선생님들께서 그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된다 라고 가르치시지. 어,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된다. 물론 이게 뭐 틀린 건 아니고 이렇게 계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어, 이게 이제 정의대로 푼 거예요. 정의대로. 어, 정의대로 푼 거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러니까 by the definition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 수학에서. 어, 우리는 어, 누구 어떤 분은 농담할 때 정의로운 사람이 됩시다 이런 얘기도 하시지. 어, 수학을 잘하려면 정의로운 사람이 돼야 된다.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봐봐, 이건 몇 줄이 걸렸냐면은 등호가 하나, 둘, 세 개 나왔다. 그지? 우리가 이렇게 정의대로 계산할 수도 있는데 약간 응용을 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계산할 수도 있어. 그거에 대해서 잠깐 한 번만 얘기를 해볼게. 자, 우리가 분수라는 게 뭐냐면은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걸 곱해도 식의 값이 바뀌지를 않지. 응. 무슨 소리냐면은 뭐 비교해서 여기다 써볼까? 자, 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이나 육분의 삼이나 다 같은데 이게 왜 그런 거야? 여기다가 똑같이 분모 분자에다 이를 곱한 거고, 그지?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삼을 곱해서 얘가 된 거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분수의 좋은 성질 중에 하나가 분모 분자에 똑같은 값을 곱하면은 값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란 말이야. 그걸 이용하면 요걸 조금 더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건데, 자, 봐봐. 자, B분의 A, D분의 C가 있는데 여기서 어떠냐면은 여기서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값을 곱할 거야. 여기다가 좀 넓게 쓸까? 뭔가를 곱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고 싶어. 뭔가를 곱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고 싶다. 뭘 곱해야 될까? 여기다가 어, 당연히 얘하고 얘가 미우니까 얘를 이제 처리를 해야 되니까 똑같이 비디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지? 어, 똑같이 비디를 곱하면은 이렇게 해서 에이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비씨가 된다. 이게 조금 더 산뜻하지 않니? 예, 이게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등호가 하나, 하나, 둘, 세 개가 나왔는데 지금은 어, 사실은 암산으로 되지, 이 정도면은. 어, 그래서 그러니까 등호가 하나밖에, 아, 뭐 크게 보면 두 개 나왔다고 한다. 세 개가 두 개로 바뀌었다면 아이 뭐 그 하나 뭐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만 이런 걸 한, 이런 계산 한 백 번쯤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구십 번 계산할 걸 육십 번만 계산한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쌓이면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코딩 같은 거 할 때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같은, 같은 결과를 내는데 결과를 세 단계에 걸치냐 두 단계에 걸치냐 이런 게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뭐, 아, 등호 한 줄 더 쓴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근데 아니야. 우리가, 우리가 쓴 스마트폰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더 조금 더 빨리 빠, 빠른, 빠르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이거, 이거 엄청난 혁신인 거야, 사실. 사실은 세 단계가 두 단계로 바뀐 거니까. 그지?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도 아직 못 믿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도 못 믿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문제를 갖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십 번만 한번 해보자. 십 번. 어. 아, 십 번 하고 앞으로 갈게. 원래는 순서대로 앞에 걸 먼저 풀고 뒤에 걸 풀어야겠지만 우리가 지금 설명한 거랑 연관이 된다는 걸 얘기하고 싶어서 십 번을 먼저 풀어볼게. 자, 십 번을 보면은 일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일, 그 다음에 일 빼기 x 빼기 일분의 일이 있다. 그럼 이 식을 우리 한번 두 가지 방식으로 다 풀어보자, 비교를 해서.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게 뭐냐면은 이게 좀 대충 써도 되겠지. 뭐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다 그랬지? 이게 나는, 나는 이렇게 안 하지만 아무튼 자, 한번 해보자. 해보면은 이걸 일단 통분해야겠네. x 빼기 일로 통분을 해서 자, x 빼기 일 더하기 일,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x 빼기 일, x 빼기 일 빼기 일, 그지? 음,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계산인데 내가 막 말하면서 카메라 보면서 이게 쓰면서 하면은 실수를 많이 해서 내가 한 번씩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근데 문제가 없겠지. 자, x 빼기 일에 음, 맞지? x, 그 다음에 x 빼기 일에 x 빼기 이가 될 거다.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한다고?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이거를 원래는 여기 몇 줄 짠짠짠 하고 더 가야 되는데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이게 x 빼기 일에 x 빼기 이가 분모에 있고 분자에는 x 곱하기 x 빼기 일이 있네. 그럼 이렇게 쓰면은 안 되겠지? 응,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우리는 이렇게 약분해야겠지? 응, 그러면은 답은 x 빼기 이분의 x가 된다. 응, 일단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 이게 첫 번째 방법이야. 음, 그럼 여기 번, 번호를 한번 써볼까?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보자. 두 번째 방법은 자, 똑같은 계산을 하는데, 아, 치우고 이걸 할 거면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여기다가 뭔가를 곱해서 여기다가 뭔가를 아이고, 어, 뭔가를 곱해갖고 여기 뭔가를 곱해갖고 이걸 간단하게 막 이 여기 있는 이 뭐랄까 이 미운 오리들을 없앨 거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뭘 곱해야 돼? 다 이건 굉장히 쉽네. 이걸 예쁘게 딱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되겠지? 응. 만약에 근데 여기 이게 플러스 일이었다면 어떨까? 이게 플러스 일이었다면 그때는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이따 지우고 이렇게 곱해줘야겠지 그때는. 그지? 응. 근데 지금은 이건 아니고 이렇게 됐겠지. 자, 곱해주면은 이게 훨씬, 난 이게 더 산뜻하다고 느끼는데 동의할지 모르겠다. x 빼기 일 더하기 일, 그 다음 여기는 x 빼기 일 빼기 일이 되지? 그지? 어, 그러면은 아, 요거를 여기다 붙여서 쓸까? x 빼기 이 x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가 훨씬 더 간단하지 않니? 느낌이? 어, 물론 저게, 저게 틀린 건 아니야. 어, 나는 그러니까 이거는 취향의 차이야. 취향의 차이인데 나는 이 방법이 더 좋더라고. 근데 어떤 분들은 저 앞에 처음, 첫 번째 방법이 더 좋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어. 그러면은 어, 나는 곧 죽어도 첫 번째 방법이 좋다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을 풀면 돼. 그게 잘못됐다는 거 아니야. 어, 나는 이 방법을 더 강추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앞장으로 가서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자. 앞에 보면은 하, 문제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점점 더 복잡해지는 문제들이 나오고 있지. 그러면은 제일 복잡한 걸 풀어주는 게 가치가 있겠지. 근데 내가 푸는 걸 보기 전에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내가 칠 번을 풀 거거든. 그럼 이거 멈춰보고 혼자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어떻게 푸는지 비교해 보는 거야. 어, 이거 그냥 무슨 토크쇼 보듯이 그냥 마음 편히 보고서는 이렇게, 이렇게 배 깔고 탁 누워갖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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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보면 안 된다. 어, 이거 아무리 이렇게 말을 해도 분명히 그런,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야. 어, 그, 아, 내가 좀 마음이 아픈데. 자, 그러지 맙시다. 그 본인 손해야, 본인 손해. 나를 위해서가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친구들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아, 복잡하다. 이런 거 쓰는 게 일이지. 맞게 썼나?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일, 네 개, 마지막에 삼분의 일. 어, 맞다. 오케이. 이게 잘못 적으면 또 내가 지금 골치가 아픈 게 이런 거 잘못 적어갖고 잘못 푸는 바람에 다시 풀어야 되는 게 몇 개 있어. 하, 골치가 아파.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서 요거 먼저 차례대로, 아, 이게 참 분필로 이게 칠판에 하면 되게 편해. 나는 이렇게 쓰면서 다 지우, 삭삭 지우면 되거든. 근데 이 공책에다 쓸 땐 다 한 줄 한 줄 써야지. 되게 번거롭지. 어떻게 보면 약간 내가 반칙을 쓴다. 어. 자, 그럼 요거, 요거 계산하는 거는 우리가 삼분의 칠. 맞아? 어, 이건 뭐 태클 걸 거 없지? 어, 이게, 이게, 이게 모르면 조금 곤란하지. 자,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지? 이거 모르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아, 약간 치트키라서 미안한데. 자, 이게 어떻게 돼? 칠분의 삼이 되겠네? 그지? 어. 아, 이거 너무 반칙인가, 이거? 난 되게 편하게 푸는데? 아, 그럼 차근차근 좀 비슷하게 흉내를 내서 풉시다. 요만큼만 먼저 계산해봐. 요만큼만 먼저 계산해보면은 칠분의 십사 더하기 삼이니까 십칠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차근차근 씁시다. 음, 내가 또 너무 나 혼자 편하게 풀면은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되겠지? 어, 이거 한 번 틀리면 이제 망하는 거지, 이런 거는. 이렇게 될 거고. 자, 아, 아, 근데 쓸 데가 없어. 아, 요거 조금 지울게. 좀 지워도 괜찮겠지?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마음속에서 또 요걸 계산해봐. 요걸 마음속에서 계산해보면은 칠분의 삼, 이십사, 어, 그지? 삼십사 아니고 이십사지? 그러면 다시 또 똑같이 써보면은 이게 차근차근 하면 된다. 그지? 아무리 길어봤자. 어, 이거는 맞지? 아, 아, 일단 차근, 아, 이걸 요거 생략해서, 자, 이런 거는 과정을 더 쓰다 보면 헷갈려. 많이, 그러니까 풀이가 길어지다 보면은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지. 그러니까 요거, 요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겠지? 칠분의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역수치에서 이십사분의 칠로 바꾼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십사분의 삼십일이 되고, 그지? 어, 그러면은 여기서 싹 치워서 삼십일분의 이십사가 되고, 그러면 이제 됐지? 삼십일분의 삼십일 더하면 얼마 되니? 오십오가 되겠네. 그지? 이 답이 맞기를 바란다. 아, 내가 답을 안 적어놨네? 어, 맞겠지 뭐. 그러면. 오케이. 자, 마무리 해봅시다. 마무리 해보면 우리가 오늘 한 건 뭐냐면 겹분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어, 번분수라고 부르는 거. 근데 나는 겹분수란 말이 더 익숙하고 좋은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아무튼 표준 용어는 번분수니까. 그 뭐냐면은 분모 속에 분수가 또 들어있는 거야. 그지? 어, 그런 거고, 계산하는 방법은 뭐냐? by definition으로 뭐를 뭐로 나눈다 해서 풀 수도 있고, 그 다음 또 하나는 뭐야? 분모, 그러니까 분모 분자 다 똑같은 수를 곱해서 풀 수도 있다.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